<clears throat> 육사공 삼육공으로 볼게요. 육사공 삼육공. 그 다음에 시간은, 어, duration은 십이 초로 볼게요. 십이 초 빵빵. 쓰리디 모션. 자, 오케이 하시고요. 어, 일단은 배경이 될 이미지, 뭐 잔디밭 이미, 이미지랑 벽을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쓰리디로 해야 되니까 아래쪽에 쓰리디 아이콘 둘 다 체크해 주시고, 화면은 two view horizontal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이제 right, 왼쪽이 right인데 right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걸 좀 돌려야 되겠죠? 예. 돌릴 건데, 음, 일단 그 R자, R자 눌러서 그 밑에 지금 이사오 제이피지 R자 눌러서, 어, 오리엔테이션 X값, X값이죠? X값을 이렇게 예, 이백칠십 도, 이백칠십 도로 맞추시면은 평평하게 되겠죠? 오리엔테이션 X값 이백칠십 도. 그 다음에 지금 오른쪽 창을 active에서 보면은 이게 사태 파악이 잘 안 되니까 오른쪽 창을 클릭하시고요. 얘를 custom view로 바꿀게요. 이렇게 보셔야 사태 파악이 좀 쉽게 되죠. Custom view 일 번. 오케이. 어, 밑으로 약간 내릴게요. 그 이 번 layer 선택해서 그 여기서는 Z축이죠. 네. 그 right 파란 Z축 밑으로 약간 화면 요 정도까지만 내릴게요. 여기 화면 경계선 정도. 자, 그 다음에 잔디가 조금 앞에까지 좀 더 길게 보이게 요걸 당길게요, 그냥. 네, 여기 지금 스케일, 스케일로 당길게요. S자 눌러서요. 스케일 X, Y, Z인데, 어, 그 쇠사, 쇠사슬 constraint 풀어주시고요. 어, 지금은 Y, Y로 하면 되겠다. Y 값을 좀 올려줄게요. 이렇게. 네, 거기다 한 백육십 정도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앞에 무대가 충분히 되겠죠? 네, 스케일 값.
Y 값만 예, 올려주시면 되고. 자, 오케이. 됐어요. 무대가 됐고요. 어, 이제 등장인물들이 내려와야 되니까 포토샵 그 이미지 세 개 밑으로 내려줄게요. 자, 월 위에다가 올려주시고요. 쓰리디 레이어로 아이콘을 다 체크를 해주시고, 자, 지금 이제 요 좌측 창은 라이트에서 보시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문어, 문어를 선택해서 문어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문어의 스케일을 좀 줄일 거라 S자 키 눌러주시고요. 어, 스케일을 조금 줄일게요. 한 칠, 육십오 정도 해볼게요. 육십오 정도 해주고 밑으로 밑부분 맞춰주시고, 여기 지금 이게 바닥이잖아요. 이게 바닥. 예, 바닥에 앞쪽에 이렇게 놓으시고, 지금 월을, 월을 조금 뒤로 밀면 이쪽이 바다가 보여서, 예, 월은 그냥 놔두는 게 좋겠어요. 어차피 카메라는 이 앞쪽만 비출 거니까 뒤에는 관계없죠. 자, 그 다음에 아, 지금 이미지들이 벽에 붙어 있어요. 일단 벽에서 좀 띄워야 되니까 그 이 번 레이어 캐릭터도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조금 빼주시고 Z축 이동하면 되죠. 삼 번 레이어 캐릭터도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간격이 이 정도 좀 일정하게 되게 해주고, 높이는 바닥, 바닥의 높이에 딱 맞게. 자, 지금 그 앞뒤, 앞뒤 간격하고 그 다음에 아래 위, 아래 위 높이만 잡는 거예요. 어, 캐릭터가 조금 큰 것 같아서 캐릭터는 스케일을 팔십 퍼센트로 줄일게요. 팔십으로 줄이고 Y축 높이를 다시 맞출게요. 자, 이렇게 지금 맞춰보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이제 앞뒤가 됐는데 좌우로 배치해야 되겠죠. 좌우는 top view에서 볼게요. 왼쪽 클릭하시고 어, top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죠. Top. 좌측 창 top으로 보시고요. 예. 자, 이제 문어는 가운데 그냥 놓죠. 가운데 놓고 캐릭터 일 번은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 그 다음에 요 캐릭터는 왼쪽으로 이동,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개 배치를 예, 좌우로 해주고요.
자, custom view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앞뒤 좌우로 흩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clears throat> 자, 일단 중간 저장 하시고요. 어, 뭐부터 할까요? 카메라를 먼저 써볼까요? 카메라. 그래서 일단 오른쪽 창, 네, 오른쪽 창 클릭하시고 Active Camera, Active Camera로 하시면은 이제 카메라에서 보는 모습이 되는데, 일단은 이제 정면에서 보는 모습으로 나오겠죠. 어, 카메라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를 줘보죠. 네. 그래서 거기 New, New Camera 선택을 해보시고요. 자, two node camera로 하시고 preset은 음, 지금 약간 약간 광각으로 볼게요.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로 맞춰보시고, 네, 그러면 앵글, 앵글이 약 육십오 도 정도 촬영을 하게 되고요. 오케이 하시면은, 자, 피사체가 이게 좀 더 확대돼 보이겠죠? 자, 이거를 지금 잘 보이는 구도로 맞춰야 되는데, 어, 왼쪽 같은 경우 지금 top view죠. Top view에서 이렇게 카메라의 그 끝부분, 박스 부분을 잡아 이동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예, 약간 뒤로 이동해 보세요. 뒤로 이동해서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은, 예, 피사체가 이런 식으로 지금 보여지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보시고요. 음. 근데 카메라를 좀 쉽게, 어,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이제 카메라 tool이라고 Unify Camera Tool 선택을 해볼게요. Unify Camera Tool. 요거 쓰는 것도 익혀보죠. 음. 요거를 선택하시면은 active 창에서 카메라 조작을 할 수 있어요. Active 창에서 왼쪽 마우스를 누르죠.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요. 왼쪽 마우스 눌러서 좌우로 돌려보시고요. 자, 그러면 화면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실제는 이제 카메라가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은 카메라의 Z축이 이동해요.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면 카메라가 뒤로 빠졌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거나 이렇게 구도를 잡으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피사체가 너무 내려가 있는데 조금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마우스 휠을 누르시면 돼요. 마우스 휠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피사체를 아래 위 좌우로 이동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카메라가 이동을 하는 거죠. 예, 카메라가 좌우 상하로 이동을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약간 오른쪽 삼, 한 삼십 도, 우측 한 삼십 도 정도에서 약간 촬영하는 느낌으로 예, 구도를 잡아보시면 되겠어요. 요 카메라 툴 이용하시면은 어, 어제 좀 어렵게 카메라 모션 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일단 이렇게 쉽게 좀 잡으실 수 있고요. 왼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그 다음에 마우스 휠, 그 세 가지 손에 익혀보시면 돼요. 자, 일단 카메라 이렇게 됐고, 이제 조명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카메라 아까 심도, 카메라 심도를 배웠지만 depth of field, 우리가 여기 공간에서 입체감을 주는 거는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조명빨도 중요하죠. 그래서 빛과 그림자, 빛과 그림자를 잘 살려야 쓰리디 느낌을 살려주고 입체감을 더 줄 수가 있죠. 그래서 라이트를 추가할게요. New light. 일단 그 spotlight, spot으로 할 거고요. 오늘은 spot하고, 예, 그 다음에 parallel 뭐 이런 거 써볼까요? 예, 일단 spot을 선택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칼라가 있죠. 칼라는 그 흰색에 가까운 색으로, 예, 흰색에 가까운 색으로 선, 선택을 할게요. 그 다음에 intensity가 백, 그 cone angle은 한 칠십 도 정도 해보시고요. Cone feather는 한 이십으로 낮출게요. Cast shadow 체크해 주시고, 에, 오케이. 자, 조명이 지금 이렇게 코앞에 나왔는데요. 어, 왼쪽 창은 지금 top view죠. 왼쪽 창에서 그 spotlight 선택을 하시고, 그 끝부분, 끝에 그 동그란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뒤로, 예, 아래쪽으로 쭉 당겨주면은 뒤로 물러나는 거죠. 이렇게 물러나면서 조명이, 예, 그 벽, 벽을, 벽 전체를 비출 수 있게 이렇게 잡아보시고요. 지금 바닥이 어둡게 보이는 거는 조명이 이렇게 수평으로, 수평으로 비춰서 그래요. 그래서 바닥 쪽을 거의 비추질 않으니까 이렇게 바닥이 어둡게 보이는 거고, 바닥까지 잘 보이게 하려면은, 예, 요 아래 위를 조절해야 되니까 왼쪽 창을 라이트로 바꿀게요. 라이트로 바꿔서, 어, 그 라이트 있죠? 라이트 끝부분 잡아서 이렇게 위로 쫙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앞부분 있죠? 앞부분은 이게 이제 포인트, 포인트는 이렇게 그 모서리 포, 포인트는 지금 요쯤으로 향하게, 예, 여기 이제 빛이 비추는 방향이죠. 밑에 그 라이트 옵션을 열어보시고요. 거기 콘 앵글이 있어요. 콘 앵글을 통해서 이렇게 무대 조명이죠. 이렇게 조명이 딱 없다가 짠 하면서 나타나는 무대 조명. 이런 개념으로 예, 보시면 되고요. 자, 한 오십오 도, 오십오 도 정도면은 이 정도로 예, 자, 잡힐 거고요. 그림자가 좀 나오면 좋겠죠? 그림자 나오려면 어떻게 해요? 여기 캐스트 섀도우가 지금 on이죠? 아래쪽. 그 다음에 이제 문어랑 캐릭터 요거 세 개 한꺼번에 조절할 수 있는데요. 그 포토샵 레이어 세 개 한꺼번에 잡으시고요. 한꺼번에 잡으시고, 어, 자, 그 그냥 위에 거에서 열게요. 삼 번 레이어에서 열고 material 옵션, material 옵션 열어서 그 cast shadow on으로 클릭하시면은 뒤에 그림자가 나타나게 되죠. 네. Cast shadow on. 자, 이제 레이어 다시 접으면 돼요. 네, 이렇게 에펙은 여러 개의 레이어를 한 번에 잡아서, 예, 동일하게 하나만 설정하면 같이 바뀌어요. 예, 이런 게 에펙은 작업이 되게 편하고요. 프리미어는 여러 개 클립을 한 번에 잡아서 하는 게 없어요. 일일이 다 예, 해줘야 되고. 뭐 에펙이 처음 배울 때는 되게 기능이 많고 어렵, 어렵게 보이지만 에펙을 좀 익숙할 정도로 배우고 나면은 네, 그때 가면 프리미어를 잘 안 써요. 프리미어가 불편해가지고. 네, 거-, 결국은 그렇게 되시고요. 음, 기본적인 영상 작업 할 때만 사실 프리미어를 또 쓰시게 돼요. 네, 나머지 뭐 글자 모션이나 타이틀 제작 이런 거는 다 에펙에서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고요. 자, 그림자 여기 세 개 이쁘게 나왔나요, 지금? 지금 요 스팟 라이트는 어, 어떤 조명 역할이에요? 그 주조명, 그 주인공을 비추는 주조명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채우는 그 필 라이트라 그러죠? 보조 조명. 지금 이 조명 바깥은 지금 완전히 암흑이잖아요. 너무 새까마니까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예, 빛을 좀 채워주는 필 라이트, 그거를 하나 더 줄게요. 우리가 영상 작업할 때 라이트를 하나만 쓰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예. 여러 개를 가지고서 이 라이트도 구성을 이쁘게 여러분이 하실 수 있어요.
실제 그 촬영장처럼. 그래서 라이트를 다시 선택을 하시고 이번에는 parallel로 할게요. Parallel은 이렇게 평행하게 오는, 어, 빛을 만들어주게 되고요. 요거는 그림자를, 음, 안 할 거니까 그 캐스트 섀도우 체크를 빼주세요. 캐스트 섀도우를 빼주시고, 어, intensity를 한 칠십 정도로 낮출게요. 밝기를. Intensity가 이제 기본 밝기죠. 빛의 강도. 자, 오케이 하시면은, 자, 조명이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환해졌는데, 요거는 위에서 밑으로 약간 쏠 거니까 지금 parallel light가 어떤 건지 여기 찾아보세요. 지금 뭐가 많이 섞여가지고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마우스로 이렇게 끄집어내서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보시고, 그 다음에 조명이 비추는 방향은 이렇게 이게 여러 여기 앞에 포인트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모서리 쪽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거고요. 만약에 바닥을 좀 환하게 하겠다면 바닥 쪽으로 하고, 벽을 환하게 하겠다면 벽 쪽으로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쪽으로 잡으실 수 있고요. 저는 그냥 중간쯤으로 이렇게 설정해 볼게요. 자, 이 parallel은 평행하게 오는 이 전체 공간에서 이 방향으로 쭉 평행하게 오는 예, 그러한 빛을 나타내 주고요. 스팟은 평행하진 않죠. 왜냐하면 이게 퍼지는 빛이에요. 요런 플래시라든가 여러분이 보는 이 프로젝트처럼 빛이 나가면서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그림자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옆으로 가요. 이렇게 지금 위에서 보시면은 그림자가 이렇게 옆으로 가죠. 이게 이제 스팟라이트의 특징이고요. parallel은 이제 그렇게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직선으로 가는 빛이고, 태양빛 생각하시면 돼요. 태양빛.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밝기를 뭐 조절을 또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 아래쪽에 light option, light option을 열어서 뭐 intensity를 낮추면은 어두워지고 높이면 밝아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예. Intensity 한 팔십 정도로 약간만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피사체를 주로 비추는 스팟라이트, 그 다음에 전체를 채워주는 필 라이트 역할인 지금 parallel light까지. 예. 뭐, 그 다음에 뭐 백라이트 뭐 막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공간, 공간을 여러분이 만들게 되면은, 아, 라이트도 여러 개가 필요할 건데, 그 중에 이제 그림자가 너무 많으면 복잡하잖아요. 주조명 하나에만 그림자를 써주시면은 그림자는 이렇게 핵심적인 빛에 맞춰서 깔끔하게 등장을 하겠어요. 여기까지 일단 세이브를 해두시고, 예. 어, 조명 지금 spotlight하고 parallel 설정이 됐고요. 음, 이제 카메라 움직임을 좀 해볼 건데, 일단은 여기 카메라 tool로 바꿔서, 예, 카메라 tool로 바꾸시고, 예, 카메라 tool을 선택하시고, 자, 지금 active camera, 이 카메라 tool은 누르면은 네 개가 나오는데요. 그 밑에 세 개는, 어, 하나씩 기능이 있는 거고, unified가 아래 세 개가 합쳐진 카메라 tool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거 하나만 그냥 쓰시면 돼요. 네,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마우스 휠, 이렇게 세 가지로. 그래서 왼, 왼쪽 누르면 이렇게 회전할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이렇게 보는 상태에서 그 카메라를 열어볼게요. 아래 카메라의 옵션, 거기 Depth of Field가 on 돼 있죠. 그 다음에 aperture를 서서히 올리면은, 음, 배경 흐림이 되겠죠. aperture를 한 구십오 정도 줘볼까요? 그러면은 이와 같이 초점이 맞는 부분 하고 보실 수 있는데, 어, 왼쪽 창, 왼쪽 창은 지금 top view로 보시는 게 낫겠어요. 에, 그 focus distance를 어, 좀 정확히 봐야 되니까 top view에서 보시는 게, 지금 뭐 라이트가 너무 많아서 헷갈릴 수는 있지만 포커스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은 초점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약간 오른쪽에서 보는 모습인데, 요 앞쪽에 있는 이미지, 앞쪽에 있는 이미지 쪽에다가 어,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은 포커스를 이렇게 조절해서 요 앞에다 피사체를 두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되죠. 이렇게. 자, 화, 자, 지금 화면을 좀 크게 볼게요. 음, 그 다음에 예, 포커스를 조절해서 앞쪽 피사체 이렇게 요, 여기죠, 여기 요, 여기 여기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초점이 포커스가 맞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앞쪽은 또렷하게 보이고 뒤에가 흐려지고 이런 느낌이라, 요거 지금 잘 보세요. Depth of field를 껐을 때랑 켰을 때랑 이렇게 원근감의 어떤 차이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앞뒤가 이제 depth of field를 끄게 되면은 어, 거리감이 조금 떨어지죠. 근데 depth of field 심도를 켜주면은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앞에서 보이는 거와 뒤에서 보이는 거에 어떤 흐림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어, 공간에 대한 원근감이 나타나게 되고요. 우리가 이제 이런 빛, 빛의 그림자, 빛의 그림자를 통해서도 어떤 공간감을 표현하죠. 이 그림자. 그림자도 예, 공간감을 표현한 중요한 요소고요. 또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앵글이라든가 그 다음에 depth of field, focus distance 이런 거를 통해서 어, 공간감을 더 주게 돼요. 그래서 에펙은 사실 뭐 이렇게 부피가 없는 예, 그런 쓰리디지만 예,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요소들을 통해서 예, 쓰리디 공간, 공간감을 살려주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간단하게 모션을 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카메라 모션 하실 때는 지금 카메라 열어서 그 영 프레임이죠. Point of interest랑 포지션 요 두 개 스탑워치를 같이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초로 가볼까요? 이 초로 이동을 해서 짠, 자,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좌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자, 초점이 지금 요 앞쪽에 맞고 있죠. 그리고 뒤쪽은, 뒤쪽의 벽은 자연스럽게 흐릿하게 처리가 되는 거고요. 조금 앞으로 나오게 할까? 요게 지금 캐릭터 일 번 캐릭터군요. 약간만, 예, 지금 top view에서 약간만 앞쪽으로. 자, 다시 카메라 툴로 어, 바꿔서 지금 키, 위치를 이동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키프레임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얼마로 갈까? 삼 초 한 십오, 삼 초? 삼 초 십오 프레임. 예. 이제 여기서 이제 가까이 어, 쭉 들어가 볼게요. 오른쪽 마우스 이동하시면 이렇게 가까이 들어가는데, 예, 약간 위로, 위로 약간 올려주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네, 문어가 보이는 쪽으로 약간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오 초 빵빵에서 자, 가운데로 이렇게 오고, 예, 자, 마-, 마무리는 육 초에서 뒤로 빠져볼게요. 이렇게 쫙 뒤로 빠져볼 거고요. 예, 전체를 쭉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좌에서 아니, 오른쪽 왼쪽 다가가고, 예, 뒤로 쫙 빠지고 이렇게. 일단은 이제 카메라 움직임만 좀 만들어 보시고요. 예. 뭐 각각의 수정은 꼭 키, 키프레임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예, 이렇게 다 수정하면은 키 값이 바뀌니까. 예. 예, J, 제이케이, 제이케이 눌러서 예, 키프레임 이동하시면서 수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렇게 지금 카메라가 뒤로 쫙 빠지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릿하게 보여버리죠. 이거는 그 초점, focus distance가 이렇게 가까이서 촬영할 때는 요 서 있는 캐릭터 쪽에 초점이 맞는데 뒤로 카메라 빠졌을 때는 초점이 지금 이쪽에 맞지 않고 앞쪽에 형성돼서 그래요. 그러면은 포커스도 같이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 초에서, 음, 오 초에서 그 카메라 옵션을 보시고요. 거기에 focus distance를 스탑워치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초점을 제가 문어 쪽으로 이렇게 네, 잡아, 잡은 상태고요. 지금 문어 쪽으로. 자, 그 다음에 육 초로 가서 이제 키가 복잡하니까 U자만 누르면은 키프레임만 딱 보죠. 네. 자, 육 초로 가서 여기서는 포커스를 전체적으로 그냥 잘 보이게 하려면은 여기 이미지, 여기 서 있는 캐릭터들, 예, 서 있는 캐릭터들 그 중간쯤에 이렇게 걸쳐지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요렇게, 요렇게 걸쳐지게 요렇게 해주면은 지금 여기 그 살구색 박스죠. Focus distance가. 예, 그래서 중간쯤 걸쳐지게 해주면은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초점이 다 맞거든요. 이, 이 지역에. 예. 그러면은 자, 가까이 있을 때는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피사체의 초점이 되는데 뒤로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초점이 맞는 이러한 이제 포커스도 여러분이 이제 카메라를 focus distance를 뭐 이용해서 초점 움직임도 좀 필요해요. 카메라가 이제 많이 움직일 경우는 초점이 잘 안 맞을 때는 예, 그 focus distance에 대한 키 모션을 줘서 각 상황에 맞게 초점 거리를 각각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뭐 이 정도까지 여러분이 술, 자유롭게 설정할 줄 알면은 카메라는 일단 여러분이 감을 좀 잡으신 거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뭐 여러분이 자유롭게 움직임을 한번 구성을 해보시면 되고요. 일단 재생을 해보시고, 이렇게 빛과 그림자가 들어가고 카메라를 잘 옵션을 표현하시면은 공간에 이제 이렇게 공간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입, 입체감을 살려서 표현할 수 있고요. 여기에 글자가 들어가도 마찬가지죠. 텍스트가 있더라도 그 글자에 대한 그림자도 같이 이제 표현이 되는 거고요. 네. 자, 오늘 예제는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를 할게요.